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주변에는 장애인들이 있으신가요? 네. 일단 안녕하세요. 저는 우현서입니다. 제가 드린 질문에 제 답변을 하자면 제 주변에는 장애인이 없습니다. 제 가족, 제 친구들의 가족, 그리고 현재 제가 재학 중인 학교에서도 특수반이라는 개념이 사라져 제 주변에는 장애인을 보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2년 전 약 중학교 3학년 때 특별한 경험을 통해서 지금까지도 장애인들의 삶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중학교에는 특수반이라는 학급이 있었습니다. 2교시까지는 비장애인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듣고 나머지 교시에는 장애인들끼리 수업을 듣는 학급이었습니다. 저는 그들과 같은 반도 같은 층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애인이라는 말을 들으면 우리 사회 속에서 함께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라고 배워왔었지만 막상 그들을 봤을 때 불쌍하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기도 했었습니다. 한 번은 친구가 "아, 쟤네 진짜 맨날 떼만 써. 오늘 내 샤프 또 고장냈어. 쟤네 생긴 거 좀 무섭지 않아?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장애인들을 향한 제 편견과 그런 불안감은 점점 더 커져갔고 심지어 학교에 특수반이 사라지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중학교 3학년 특수반 친구들과 바로 옆반이 되면서 저의 이러한 생각들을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비롯한 제 친구들은 특수반 학생들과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그들은 때로는 좋은 친구였고 때로는 저의 동생이었으며 어떤 점에서는 저보다 더 언니 같은 친구들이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특수반 앞 학교 복도에서 뛰다가 넘어진 저를 위해 울어주던 제 친구 세라를 잊지 못합니다. 학기 초에 저는 그들에게 편견을 가지고 있었고 그들을 볼 때 엄청난 편견에 휩싸여 있어서 그들을 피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친해지면서 저는 그들의 간식을 사게 되었고 학교 프로그램에도 같이 참여하기도 하였습니다. 자연스럽게 장애인들에게 관심이 많아진 저는 감사하게도 제3회 세계국제여성장애대회에서 통역 봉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대회 당일 저는 EBS와 한 장애 여성과의 인터뷰를 통역하게 되었는데요. 그 여성 장애분은 필리핀의 말라위에서 오신 대학교 교수이셨습니다. 그분의 가장 힘들었던 점들은 교수가 되기 전까지 사람들의 많은 편견과 시선이었고, 그리고 말라위에 현재 가장 필요한 것들은 어떠한 거창한 문제들이 아닌 대중교통에 장애인들을 위한 시설들이 부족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사실 그 대회에 참여하신 많은 여성분들은 각자의 나라에서 대사관이나 여성 단체들을 위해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셨습니다.
눈이 불편하신 분, 다리가 불편하신 분, 그리고 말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 등 비장애인인 저와는 매우 달랐지만 그들은 저보다도 더 그들을 위해 그리고 그들의 친구들을 위해 세계 각국에서 싸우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어린 저로서는 그러한 모습이 너무나 멋져 보였습니다. 이런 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통해서 저는 장애인들을 단순히 배려하고 도와주어야겠다는 그런 낭만적인 생각들이 아닌 다음과 같은 다짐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다짐들을 여러분 앞에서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세상을 위해 첫 번째, 앞으로도 장애인의 삶과 권리를 위해 관심을 갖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행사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 가족, 제 친구와 같이 제 주변인들의 인식을 먼저 바꾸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제 자신이 아직도 가지고 있는 작은 편견들을 깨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 물론 장애인들의 인권 향상과 그들의 생활 환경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각종 정책들과 제도들을 도입하는 것 역시 그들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생각을 변화시켰던 건 다름 아닌 그들과 함께했던 경험입니다. 장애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어떤 크고 거창한 제도의 변화가 중요한 것이 아닌 인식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함께 약속해 주세요. 여러분들도 이런 문제점들의 개선이 되는 것에 동참해 주실 거죠? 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